존경하는 이백십만 도민 여러분, 충남교육감에 출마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승진 조작이나 비리와 전혀 무관한 선량한 이만 삼천여 명의 충남 교직원들의 사기와 명예를 되찾고 학생들의, 학생들이 즐겁게 공부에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학부모님들께 행복을 드리는, 전해드리는 전령사가 되고자 함입니다. 둘째, 상식과 정의에 관한 문제입니다. 어, 지난 십여 년간 세 분의 충남교육감이 비리로 그 자리를 물러났습니다. 참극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어, 그런 사건을 야기한 관행과 또는 권력구조에서 전혀 자유롭지 못한 분들이, 일부, 일부 사람들이 충남교육감, 아, 충남교육감으로 나와서 충남교육을 구하겠다고 나서는 현실을 그냥 좌시할 수만은 없습니다. 그러나 개인 또는 의원의 한 사람만의 힘으로는 그러한 어, 교육의 권력이나 또는 정책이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교육감으로서 제가 할 수 있는 헌신과 충남교육 발전에 위한 또 다른 길을 가고자 출마를 했습니다. 저는 교육감 선거제도는 현행대로 직선제를 유지하는 것이 맞는다고 봅니다. 그것은 헌법 정신을 그대로 살리는 것이고 지방교육자치를 제대로 민주적으로 운행하는 데 가장 좋은 방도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정개특위에서 논의되고 있는 지방교육, 교육감 선거제도에 관한 것은 현행을 유지하고 오히려 이천십 년에 계약된 교육위원 제도 폐지와 교육감의 오 년 이상 교육 경력을 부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삼십팔, 삼십여 년간 평교사로 재직하면서 승진을 위해서 아부하지도 않고 오로지 아이들만을 위해서 헌신했다고 자부합니다. 그리고 현장 교사의 경험과 열정이 교육위원의 활동에 커다란 자양분으로 역할을 해왔습니다. 교육의원으로서 약 천 개 가까운 학교 방문과 교육기관 방문을 하면서 현장의 애로사항을 일일이 열심히 청취했습니다. 그리고 그, 어, 청취한 내용을 바탕으로 많은 정책 대안을 제시를 했습니다. 어, 평교사의 경험과 교육위원의, 어, 활동은 제게 충남교육이라고 하는 커다란 숲을 볼 수 있는, 어, 좋은 기회를 제공해 주었습니다. 따라서 부드럽지만 단호한 혁신과 충남교육의 행복한 변화를 이끌어내는 자격을 갖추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